병원에 갔다 왔는데 일단 갑상선 수치 빼고는 피검사 결과는 별 이상 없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야. 오늘 그 박스 정리하다가 그 박스 종이에 그 손가락 사이를 그 찢어져 가지고 지금 이, 이 손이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다친 게 아니라 지금 이, 이 사이가 지금 찢어져 가지고 <laughs> 어, 여기 그러니까 완전 그 이, 이 딱 사이 여기가 이제 여기가 이제 찢어져 가지고. 근데 많이 다친 건 아니고 음, 살짝 그 스크래치. 어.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됐어요. <laughs> 병원 가라고? 아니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 진, 진짜 살짝이야. 근데 근데 이제 그 이렇게 안 하면은 안 아물 정도? 어. 그러니까 이게 계속 이제 이렇게 되면은 안, 아물지가 않잖아. 어. 병원 갈 정도는 아니야. 근데 이제 그 여기 사이는 이제 살짝만 다쳐도 잘 안 낫거든. 이게 이렇게 움직이니까 골치가 아픈 거지. 약 발랐어요. 약 바르고 한 거야. 아, 젓가락질도 너무 힘들어. 손이 이래가. 어. 음.
이제 보시다시피 드래곤볼이 거의 다 모였습니다. 아, 근데 이, 이 손이 이래서 조립 어떡하지? 큰일이네. 할, 할 순 있어. 좀 불편할 뿐이지. 아, 그러니까 사실 게임하는데도 그렇게 큰 문제는 없어요. 이 마우스를 일단 클릭할 순 있거든. 근데 조립하기에는 좀, 아, 사실 내 몸이 걱정되는 게 아니라 저 부품이 더 걱정돼. 저 칠백만 원가량의 저 컴퓨터 부품들이 어, 손이 미끄러져 버리면 어, 터져버릴 수가 있는 그런. 어쨌든 하루 이틀이면 나을 것 같긴 하거든? 아, 근데 일단 두고 봐야 돼. 음, 한 삼 일 있어야 돼. 그 서열정리 대결 일요일에 하기로 했어요. 일요일. 일요일 저녁에. 매운디 서열정리. 그래서 이제 나성님, 자동, 똘똘똘이, 저까지 해서 이제 순위를 매기는 한 다섯 시간 정도? 대여섯 시간 정도 아마 해가지고 이제 순위를 매기는 그런 결정전 되겠다. 음, 누가 최고인지 가려보자. <laughs> 그러니까 이게 어떤 정도냐면 그 저는 이제 박스에 베이긴 했는데 그 에이포 용지로 손가락 사이 이렇게 싹 베이면은 여기 이렇게 지금 그렇게 된 거야 지금. 음. 지금 그렇게 돼 있어. 그러니까 지금 이 반창고 붙인 데가 다친 게 아니라 이 사이, 어, 여기가 이제 스크래치가 났어. 그러니까 이제 피부가 찢어진 정도인데 그게 이제 계속 움직이면 안 나니까. 음. 약 발랐어. 이따가 이거 약 다 스며들면은 빨간 약도 좀 발라야겠다. 빨간 약도 아까 한번 발랐는데 다시 또 발랐거든 약을. 음. 반창고를 저렇게 붙여. 이게 고정용이야. 그러니까 이게 지금 붙, 이게 고정시킨 거야 이렇게. <laughs> 나으라고. 이 사이 나으라고. 차라리 벌리고 있는 게 낫지 않냐고요? 아니 그러면 안 나요. 그 이 피부 찢어진 게 이렇게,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 이게 방법이. 그러니까 이게 움직이면 안 돼. 이게 지금 이 사이가 지금 뭐 이게 붙어 있어야 돼 이렇게. <laughs> 내 손가락 사이를 베었어요. 이렇게 됐어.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심하게 다친 건 아닌데 되게 짜증나게 이제 그 스크래치가 나가지고. 음.
아, 이제 아픈 걸로 따지면 그냥 이제 살짝 쓰라린 정도? 그 정도. 음. 그러니까 그게 이게 이렇게 고정 안 시켜놓으면은. 이따가 그 나 월드컵 볼 거야. 음? 물론 이제 그 화면이랑 소리는 내가 따로 볼 거야. 음. 나는 이제 캠만 켜놓고. 음. <laughs> 아, 어차피 볼 거라서 뭐 기왕 볼 거면 채팅창이랑 이제 같이 중계방이 아니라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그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내 리액션을 보는 거지. 뭐 내가 리액션이 뭐 심하진 않지만 <laughs> 그런 거지. 그러니까 보고 있는 걸 보는 거지. 근데 이거 인터넷에서 보려면 어디서 봐야 되지? 네이버에서도 중계하나? 그거 어디서 봐야 되지? 뭐 유료도 상관없어요. 아, 네이버 있어? 음, 그렇구만. 아, 말하는 선인장이랑 같이 보자고? 자, 그거 있나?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아, 근데 커비가 또 들어오려고 해. 아, 소리를 음. 일단 꺼놓자.
그래, 빨간 약을 바르자. 좀 이따 발라야지. 야, 자기 전에 발라도 되겠다. 그럼 월드컵 하기 전에 뭐 하고 있지? 아, 에이펙스나 할까? 음. 음, 클릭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공중부양 시뮬레이터 개발사 신작. 나 그거 사놓긴 했는데 버그 고쳐졌나 모르겠네. 고쳐졌겠지? 일곱 시 이십삼 분. 월드컵까지 두 시간 반? 음, 에펙 하면 딱 좋을 것 같아. <clears throat> 예, 저도 월드컵 봐요. 근데 이제 그 화면 중계를 하진 못하니까 따로 이제 틀어놓고 이제 제 캠만 틀어놓고 볼 거야. 아, 그리고 개인 매운디는 이제 하지 않고요. 이제 합방 매운디 일요일날, 음, 일요일날 이제 합방 매운디 저녁에. 그래서 나는 이제 순위 결정전 매운디를 한다고 하면은 이 전략이 존재한다고 생각해. 물론 이제 운 좋은 사람이 이기겠지만, 음, 그러니까 이런 거지. 이 다섯 시간의 시간을 완전 리세에만 쓸 것인가, reroll에만 쓸 것인가, 아니면은 적당한 기물이 나오면은 라운드 갱신을 위해서 달릴 것인가. 음, 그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는가가 이제 전략이겠지. 음. 그러니까 이제 혼자서 하는 거랑은 다르죠. 이제 순위 결정전에서는. 그러니까 내가 진짜 뭐 태초만 노린다 그러면 이제 reroll, reroll만 돌릴 거고, 아니면은 나머지 중에서 그나마 이제 순위를 올리고 싶으면은 이제 라운드 갱신을 하는 거고. <laughs> 한 방에서 안 해요. 각자 방에서 해요. 그 대신 스쿼드 모드로 진행합니다. 그리고 어차피 다 이제 다른 방 이제 다 그 틀어놓고 할 거니까. 디코도 하죠, 당연히. 포스터? 일단 없는데. <laughs>
Tylko jedno w głowie mam, koksu pięć gram, odlecieć sam w krainę zapomnienia. W głowie myśli mam, kiedy skończy się ten stan, gdy już nie będę sam, bo wiedzie biały.
응, 쓰겠어. 아무튼 이제 점심을 어머니하고 이제 병원 갔다 와서 이제 식사하고 밖에서 그거 먹었어. 그 샤브샤브? 근데 그 샤브샤브집 가면은 고기는 진짜 요만큼 나오고 진짜 고기는 한 입이야 진짜 리얼. 근데 근데 야채가 무한 리필이라서 음, 배추 엄청 먹었어 진짜. 배추 진짜 개 많이 먹었어. 야채 무한 리필이라 가지고 배추 이렇게 데쳐가지고 그 소스 찍어 먹고, 음, 그리고 거기 이제 또 셀프로 이제 또 만두도 이제 거기 리필 돼가지고 만두도 먹고 뭐 이제 죽도 끓여 먹고. 해물은 리필 안 되죠. 그러니까 리필 되는 조, 종목이 있어. 일단 야채류랑 그 만두랑 그리고 그 콩알만한 이제 어묵 같은 거 있거든. 그거 리필되고 떡, 어, 그 떡도 리필된다. 어, 떡도 리필되고. 아무튼 내일 메모리가 오면은 내일 조립을 할 수도 있겠죠. 뭐 내일 모레 오면은 내일 모레 조립할 수 있겠고. 아, 그래서 좀 설레입니다. 내 삶, 인생에서 제일 비싼 컴퓨터를 드디어 조립할 수 있... 아, 잠깐만, 손 이거, 아, 그래, 손 낳고 나서 하자. 음, 이게 지금 회복이 돼야지 조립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낳고 나서 해야 돼. 아, 잠깐만, 요거를 빨간 약을 좀.
그러니까 물론 이렇게 하면은 이제 약간 이제 살짝 움찔움찔하면서 이제 좀 이제 마찰 될 수는 있겠지만 차라리 근데 이제 벌려지는 것보단 훨씬 이게 나아. 이게 벌려지면은 이게 아예 안 났기 때문에 이렇게 그나마 이렇게 해놓는 게 최선이야. 아, 뭐 완벽하게 하려면 여기 진짜 깁스해야지. 손가락 깁스. 아, 근데 그렇게 할 정도는 절대 아니라서. 그러니까 그 살짝 까진 거예요. 그러니까 피부가. 근데 그게 이제 이렇게 벌려져 있으면 이게 안 나니까. 사실 까진 건 아니고 이제 살짝 찢어졌지. 자, 아무튼 매운디 서열 정리는 일요일 저녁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 아마 여섯 시에 모이기로 했는데 좀 늦는다고 생각하면은 아마 그 사이에 시작하겠죠. 그래서 아마 열두 시까지로 이제 타임 어택을 두고 injury time 인정. 어, 맞나? injury time이라고 하는 게 맞나? 아무튼 끝나기 전에 시작하는 것까지 인정. 인절미 타임 뭐야? 어, 그 비비는 거 인정. 어, 비비는 거 인정. <laughs> 언저리 타임. 일요일 저녁에 할 거야. 일요일 저녁에. 일 분 남겨놓고 시작해도 인정. 그건 인정. 리셋 제한 없어요. 애초에 나는 리셋만 할 생각이야. 난, 난 졸라게 리셋할 거야 진짜. 그러니까 다섯 시간 한다 치면은 한 시간에 다섯 번 리셋해가지고, 아, 한 시간에 어, 여섯, 대여섯 번 리셋해가지고, 어, 스물다섯, 스물여덟 번 정도 리셋할 수 있을 거야 아마. 음. 아니야, 십 분마다 리셋할 거예요 저는. 근데 이제 뭐 방 잡는 시간까지 하면은 한 십이 분 정도 되겠지? 그러면은 한 시간에 한 다섯 번 정도 리셋을 할 수 있을 거란 말이야. <laughs> 근데 만약에 한 시간, 한 네 시간 넘어가도 별 진전이 없으면은 저는 전략을 바꿔서 이제 뭐 신화나 전설 나오면은 그냥 라운드 쭉쭉 밀 거야. 어. 왜냐면 어차피 네 시간 지나도 안 나왔으면 나머지 한 시간에 이제 라운드 갱신을 해야 되거든. 음, 그런 전략으로. 아, 다중클란은 허용하지 않습니다. 음, 그렇게까지 하진 않을 것 같아요, 모두. 음. 시작하자마자 누구 태초 뜨면 좋겠다? 어, 그 태초 뜨는 순서는 이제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누가 만약에 태초가 떠도 나머지 네 명, 세 명 중에 누가 누군가 태초를 또 띄우면은 동률이 되는 거야, 그냥. 그 사람이랑. Understand? 음. 그러니까 다섯 시간 동안 계속 해야 돼, 그냥. 음, 그렇게 설계를 했어, 규칙을. 일단 뭐 해봐야지 알겠지.